안녕하세요, RIKANG입니다. 오늘은 소개시켜드릴 거는 제가 처음으로 축구 유니폼을 사봤는데, 저는 축구용품을 큰돈 들여서 산 거는 바람막이를 자주 입어서 AC밀란 바람막이나 발로텔리가 리버풀 간 시점에 바람막이를 크게 비싸게 주고 샀는데, 리버풀 거는 아직도 왜 샀나 싶은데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축구용품을 크게 돈 주고 사신 적이 있으신가요? 저는 유니폼을 요번에 처음 사봤는데 제가 구입한 유니폼은 바로 세비야 유니폼인데요. 7월 16일날 세비야가 한국에 와서 토트넘이랑 경기가 있어서 기념으로 사봤는데, 일단 시즌은 18-19 시즌 유니폼인데요. 올 시즌 거는 7월 1일날 개봉한다고 해서 16일까지 배송도 아슬아슬 할 것 같고 디자인도 아직 잘 모르겠고 해서 조금 전 시즌 유니폼을 먼저 구해봤습니다. 무려 마킹이 세비야 근본 벤예데르 마킹인데요. 18-19 시즌은 마친 감독이 망친 시즌이라 그렇게 좋아하는 시즌은 아니지만 그래도 18-19 시즌은 벤예데르의 마지막 시즌 유니폼인데 가장 폼이 좋았던 시즌이어가지고 그래서 선택한 이유도 있고요. 국내에서 세비야 유니폼을 파시는 분이 은근 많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뉴발란스 16-17 시즌을 구하고 싶었지만 있긴 있는데 아쉽게 빨간색의 프랑코 바스케스의 마킹이더라고요. 사이즈는 라지인데 제가 요즘 105 사이즈를 입는데 맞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. 정말 아슬아슬하게 딱 맞네요. 착용감은 솔직히 덥네요. 재질이 좀 시원한 재질이 아닌 것 같고 사이즈는 큰 편이 아니라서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아예 안 맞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최근에 김민재 선수가 영입설이 있긴 하지만 다음 시즌에 유니폼이 이쁘거나 김민재 선수가 이적을 한다면 다음 시즌 유니폼도 구매에 고려를 해봐야겠습니다. 다들 좋은 주말 되시고 7월 16일날 세비야 경기 때 뵙겠습니다.